어우 차워 차와차 티가데가그레같은 Ooh. Springs> 아 근데 좀 죽었다. 애가 좀가 여기나 너 뭐지 그건데? 근데 이게 새우 질라나? 잘해봐. 내가 새워서 먹는 건 처음이거든. 아되게 아니 새우 질 거야. 되겠네. 어 요즘에 걔네가 A A A A A. <laughs> 이로로응다줄게네이 <목소리> 음. 어, <목소리> 옆에 술병도 있어 <laughs> 열점 넘어가면은